12월 16일 목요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큰 잔치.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. 어린 양의 혼인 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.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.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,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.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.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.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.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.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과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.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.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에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. 오늘 본문 말씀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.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사람과 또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나옵니다. 그런데 어린 양의 결혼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요. 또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유황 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또 그 나머지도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에 죽는다라고 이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두 부류의 사람 중에 나는 어떤 사람인가 라고 생각해 보았을 때 감사하게도 저는 어릴 때 가장 친한 친구의 전도로 예수님을 영접하였고, 그래서 저는 참 감사하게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 주변에는 아직도 짐승과 거짓 선지자에게 미혹된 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아직 예수님을 모르고 복음을 모르는 주변에 많은 또 친구들과 이웃들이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을 통해 제가 깨달은 것은, 느낀 것은 비록 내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복받은 사람이지만 그것을 누리고 감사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내 주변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지 못한 그런 많은 가족과 친구와 이웃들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인도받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, 천국잔치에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적극적으로 또 애통하는 마음으로 전도하는 내가 되어야겠다라는 묵상을 하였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